어쩌면 이런 점만 고치면 되는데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처음에는 좋은 점만 보이다가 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싸우게 되고 서로 안 맞는 부분도 보이게 되고 단점도 보이게 되고 연애하면서 지치고 힘들고 계속 만나도 될까? 이 사람 나랑 맞는 사람이긴 할까? 등등 여러가지 생각 들면서 이별에 대한 고민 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감정 소모하는 여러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상대방과 맞지 않는 점 때문에, 상대방과 생각이 달라서 등등 어쩌면 이런 점만 고치면 되는데 이 부분만 달라지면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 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지만 자신은 개선하기 그렇게 힘들지 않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개선하기 힘든 부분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상대방과 이야기도 해보고 자신도 노력해봤는데도 개선이 되지 않는다면 더더욱 개선하기 어려운 부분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. 이 부분은 꼭 상대방이 고쳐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여러 차례 상대방에게 고쳐달라고 이야기했지만 그 부분에 대해 고쳐달라고 이야기할 때만 고친다고 말할 뿐 바뀌지 않는다면 상대방이 바뀌기는 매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. 상대방을 자신이 바꾸려고 하기보다 계속 만나겠다면 그 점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자신이 그 점을 받아들일 수 없다면 여기서 끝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